가수 김용빈의 어머니가 미스터트롯3 다음 라운드 경연을 앞두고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최근 미스터트롯3에서 김용빈이 오열하는 순간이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겼습니다. 김용빈은 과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미스터트롯3에서 빼어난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용빈이 예상치 못한 비극적인 소식을 접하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를 응원하던 많은 이들이 함께 슬픔에 잠겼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에서 특유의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맑은 음색과 구성진 기교, 감정 처리와 무대 매너는 기성 가수 못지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또래에 비해 체구는 작고 몸집도 왜소했지만 무대에 서면 180도 달라졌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현란한 춤으로 관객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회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영광의 순간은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이라는 비극으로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김용빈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인생의 가장 큰 지지자였습니다. 아들이 가수의 길을 걷는 동안 언제나 그의 옆에서 응원하며 힘이 되어주셨던 어머니의 빈자리는 그에게 감당할 수 없는 슬픔으로 다가왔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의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던 중 이 소식을 들었다고 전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려던 그의 마음속엔 갑작스럽게 찾아온 비보가 날카로운 충격으로 꽂혔습니다. 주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소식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어머니는 생전의 아들에게 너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할 거야. 그 마음을 잊지 말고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하렴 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은 지금 이 순간 김용빈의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1992년 9월 18일 대구광역시 수성구에서 태어났다. 현재 나이는 32세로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보이며 주목받았다. 175cm의 훤칠한 키를 가진 그는 대구의 따뜻한 가족 환경에서 성장하며 음악과 함께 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는 대구 수성초등학교와 수성중학교를 졸업하며 학창시절부터 학교 내 각종 공연과 행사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이후 경희사이버대학교에 진학하며 학업과 음악 활동을 병행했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주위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대구의 작은 공연장에서 시작된 그의 음악 여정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커다란 무대로 옮겨갔다. 지역 음악 축제에서 입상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그는 점차 전국 무대로 활동 영역을 넓혔다. 김용빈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는 따뜻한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공식색은 하늘색이며 이를 통해 그의 순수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상징한다. 팬들은 김용빈을 향한 애정으로 사랑빈이라는 팬덤을 형성했으며 이는 그의 별명으로도 자리 잡았다. 그는 감성적인 트로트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들은 대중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섞어낸 것이 특징이다. 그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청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노래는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그의 음악적 영감은 어린 시절 듣던 트로트 음악과 가족들의 응원에서 비롯되었다고 한다. 그는 음악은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주는 것이 제 음악의 목적입니다. 라고 밝히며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주었다. 2004년 4월 제14회 남인수 가요제 청소년 부문 최우수대상 이별의 부산정거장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후 남인수 기념사업회가 주관하는 남인수 꿈나무 발굴 사업의 일환으로 데뷔. 미성년자 시절부터 이미 트로트 신동으로 유명했으며 성인이 된 후에도 활발하게 가수로 활동하다가 2020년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여 TOP8에 들었다. 현재 김용빈은 꾸준한 앨범 발매와 콘서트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의 목표는 한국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다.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는 팬미팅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사랑빈 팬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다. 최근 미스터트롯3에 출연했을 때 그는 데뷔 21년 차 현역부 최고참 김용빈이다 라고 자기소개했다. 현재 나이는 34살이라고 전해졌다. 21년 차 라는 소개에 모두가 놀랐다. 무려 21년 전 유치원을 졸업하자마자 화려하게 데뷔했다고. 신동 출신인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첫 출연에 대해 부담감이 커서 도전을 못했다 라고 고백했다. 그는 이어 경연에 나온 분들이 너무 잘 되더라. 제가 설 무대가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서 용기 내서 도전했다 라고 솔직히 말했다. 김용빈이 태진아의 애인을 선곡, 현역 가수답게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극찬받으며 오라트로 본선에 진출했다. 김희재는 김용빈은 시즌1에 나왔어야 했다. 당시 양지원과 김용빈이 시즌1 때 신동들의 롤모델이었다. 라며 그때 나왔으면 지금 마스터 자리에 앉아있을 수도 있다. 라고 칭찬했다. 자, 어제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3 3회 방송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어제 방송을 보셨나요? 방송에 대한 느낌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어제 방송이 조금 아쉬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소 어수선하고 마무리가 매끄럽지 않아 약간 찝찝한 느낌을 준 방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느꼈냐면요. 어제 방송에서는 마스터 예심을 마무리하는 부분과 함께 진선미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또한 방송 후반부에는 장르별 팀 배틀이 진행되었죠. 팀 배틀에서는 한 개의 대결이 펼쳐졌고 승리한 팀은 본선 2차전에 직행했으며 패배한 팀은 탈락 후보가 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방송에서는 팀 배틀 중 한 개의 대결만 공개되었고 상대 팀의 무대는 공개되지 않은 상태로 방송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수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마스터 예심의 경우 이미 1에서 2회 방송에서 주목받을 만한 참가자들이 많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는 마스터 예심을 마무리하기 위해 어거지로 편집된 느낌이 강했습니다. 어제 등장한 참가자들은 화제성이 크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진선미 결과 발표에서는 흥미를 끌었지만 전반적으로 부족한 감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무대에 오르기로 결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가 생전에 항상 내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슬픔 속에서도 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김용빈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슬픔에 공감하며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 당신의 노래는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선물입니다. 그 사랑을 무대 위에서 마음껏 펼치세요. 슬픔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말고 당신의 어머니를 기리며 노래해주세요. 라는 응원의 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극적인 순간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어머니를 기억하며 팬들과 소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머니의 부재 속에서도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그녀의 사랑을 기억하며 노래할 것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관객들에게 어떤 감동을 줄지, 또 그는 이 비극을 어떻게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갈지 많은 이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